석유화학 장치산업에 큰 배관들이 있습니다.
네.
그 배관에는 그 후렌지로 그 이음새가 다 있게 마련입니다.
네.
이게 이음새가 있죠, 중간에.
예. 그게 보면은 이 안에 유체가 흐르는데 말이죠.
예.
이 가스켓이 없으면은 그 유체가 다 흘러버리죠, 이게.
아.
그 흐르기 때문에 아까 이제 가스가 폭발하듯이 그런 사고라든지 많은 대형 사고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게 지금 큰 파이프가 지나가는 이음새에 이게 들어가고 이걸로 조여서 기름이 안 새게 하고 가스가 안 새게 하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그럼 요런 조그만 거 요런 것도 다 그런 역할을 하는
예.
예, 그렇습니다.
것들입니까? 야, 하여튼 뭐 그러니까
예.
예.
완전히 산업용 파이프에 특히 그 석유화학 제품들 그거 가스켓 중요한 거네요.
예, 산업 현장에서 없어서는 안 될
아,
예, 그렇습니다.
안전 부품입니다.
예.
네.
이 가스켓 하나로 장안의 일류 기업이 됐습니다. 국일. 국일 기업의 이종철 사장님이 이 자리에 서시기까지의 사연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석유화학공단은 산업의 심장부이자 뿌리다. 그 중요성만큼이나 석유화합물의 누출로 인한 환경오염의 위험 또한 잠재해 있는 것이 현실인데, 밸브의 누수를 막는 핵심 부품 가스켓과 패킹. 그러나 패킹은 고온과 고압에서 파손되기 쉽다. 낡은 패킹 대신 국일의 패킹을 갈아 끼우는 이종철 사장. 그의 손안에 쥔 작은 패킹 하나엔 견고한 자신감이 담겨있다.
64, 60.
석유 밸브의 안전 100%를 책임지는 낄마크. 이 표지야말로 이종철 사장이 필생을 건 자존심이다. 77년 고교를 졸업하고 상경한 이종철.
예? 예, 잠시만요.
맨 처음 취직한 곳이 영등포에 위치한 조그만 가스켓 제조 공장이었다.
예. 아, 뭐해, 배달 안 가고? 아, 빨리 와. 예. 빨리 배달하고 와. 아, 예.
생산 보조에서 배달까지 벅찬 하루하루였지만 이종철은 거기에 머물지 않았다. 한 번 발을 들인 분야에서 최고가 되겠다는 다부진 포부가 그에겐 있었다. 퇴근 후 텅 빈 공장에 남아 영어 1호로 된 제품 카탈로그를 사전 뒤져가며 밤새도록 공부하고 기계도 혼자 돌려보고 그저 배우는 일이 즐거웠던 때였다. 그렇게 6개월 만에 가스켓 업계의 일류 기술자가 된 이종철. 마침내 국일의 이름으로 울산에서 독립선언을 한다. 약관 23살의 나이였다. 단돈 300만 원, 5평 작업장에서 국일은 패기찬 출발을 했다. 자전거 한 대로 납품을 다니며 이종철은 신나고 행복했다. 80년대 중반 석유화학산업이 활황세를 타면서 매출도 매년 치솟았다. 그러나 대형업체의 발주를 받는 일은 하늘의 별 따기였는데,
도대체 저희 제품 왜 안 와주시겠다는 겁니까? 예?
우린 사전 승인 제품만 거래합니다. 국일의 승인업체 등록이 안 돼 있잖아요.
아니, 업체 승인해달라고 올리면 번번이 퇴짜 놓으셨잖아요.
아, 이 보세요. 국일 사원 몇이나 돼요? 10명도 안 되죠? 뭐 지난해 매출액은 100억 됩니까? 그거 보세요. 정유회사가 구멍가게인 줄 아세요? 듣도 보도 못한 국산 제품 갖고 어디서 명함을 내밀어요?
아니, 석유도 수입하고, 예? 석유관 밀폐하는 가스계까지 수입하면은 우리나라 석유산업은 국가기간 산업이 아니라 수입기간 산업이나 마찬가지 아닙니까? 자, 우리 국일이요. 가스켓 잘 만들 수 있습니다. 일단 한 번만 맞춰주십시오. 예?
당시 대부분의 공장과 대형 밸브 회사는 수입품이나 외국과 기술 제한 업체의 가스켓을 납품받고 있었다. 순국산 가스켓을 만드는 국일은 거들떠보지도 않는 형편이었는데.
이 사장님 정말 끈질기십니다. 아, 그렇게 큰 소리 치시니 어디 실력 한번 봅시다. 1500파이 가스켓 이달 말까지 납품해보세요.
1500파이 가스켓이요? 아니, 그렇게 큰 걸 어떻게...
아니 왜요? 자신 없어요? 못하겠으면 마시고요.
아니, 무슨 말씀이십니까? 할 수 있습니다. 하겠습니다. 예, 꼭 하겠습니다.
주문을 따내긴 했는데 문제는 그때부터였다.
고맙습니다.
당시 가스켓은 금형에다 흑연과 철심을 감고 그 위에 링을 끼우는 방식이었는데 워낙 금형이다 보니 조금만 감아도 심이 벗겨지기 일쑤였다.
조금만 더 감아보자. 잘 잡아.
네. 아, 저렇게 큰 걸 일일이 손으로 저렇게 감았군요.
예. 아유, 이게 그냥 다 쏟아지네요.
손 다쳤나 봐.
손을 베이는 것도 여러 번. 그러나 상처의 아픔보다 번번이 실패하는 실망감이 더 쓰라린 때였다.
가서 좀 쉬세요. 아니, 괜찮아. 이거 왜 이렇게 안 되지? 이 힘이 조금 감겼다 하면 풀어지고. 가만 있어보자. 이걸 어떻게 한다?
약속한 납품 날짜는 코앞으로 닥쳐오고 이사자 바짝바짝 속이 타는데.
아이고, 그 되게 춥구만. 계속 밤을 새다시피 했더니 정신도 오락가락하고.
잘해. 가서 눈 좀 붙여.
무슨 소리야. 나 자러 들어가면 사장님 깨실 텐데. 사장님 한 시간에 더 주무시게 해야지.
아, 사람도 참. 그나저나 이렇게 실패만 하다가 대경에 납품도 못하는 거 아니야?
보십시오. 이게 1500파이 가스켓입니다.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예.
아,
꿈에서조차.
꿈, 네.
꿈에서. 예.
꿈이었나?
참.
가만.
얼마나 몰두했으면 말이죠.
꿈에서 분명히 링이 돌았지. 그럼
꿈속에서 뭔가 아이디어를 찾으신 것 같아요. 즉시 해보는 거죠?
링을 먼저 걸고 꿈에서처럼 지금 해보시는 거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감는 게 아니고 링이 스스로 돌아서 감기게.
네, 바로 이거라고.
예, 예.
됐어. 응? 이봐! 이봐! 빨리 와봐!
사장님 그러세요?
자, 이거 뭐라고? 어? 금형을 달 필요 없이 말이야. 링을 먼저 달아놓고 링을 돌리게 되면 힘이 저절로 딸려와서 감기게 된다고. 자, 뭐라고?
정말 이렇게 간단한 걸 여태껏 몰랐군요. 사장님 정말 대단하십니다.
대형 가스켓 링을 눕혀놓고 심을 감는 이 자동 설비는 가스켓 제조 공정의 획기적인 변화를 가져왔다. 아울러 국일 가스켓도 대내외에 인정받는 계기가 된다.
아무리 급해도 저 천천히 얘기하세요.
그리고 마침내 기회는 왔다.
예? 네. 대림에서 수입한 일본 가스켓이 사이즈가 맞지 않아서 못 쓰게 됐다고요? 그래서 우리 제품 납품하라는 겁니까? 아, 그럼요. 그럼요. 제때 맞추겠습니다. 예. 아, 여부가 있겠습니까? 예.
87년 대기업인 대림 엔지니어링에 납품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잡은 것이다.
국일이라고요? 이게 워낙 급해서 써보긴 해야겠는데 인지도가 낮은 회사에서 가스켓을 만든다는 게 현지 불안합니다.
저희 가스켓이 일본 거보다 훨씬 탁월합니다. 직접 한번 실험해 보시죠. 자신 있습니다.
예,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예.
마이너스 199도씨의 초저온에서 가스가 새는지 알아보는 실험에 들어갔는데, 자, 과연 결과는? 가스 누설 0ppm, 완벽한 성능이었다.
국산 맞아요?
어때요? 얘도 우리 국일 가스켓이 일제보다 못합니까?
자, 국일 가스켓으로 계약합시다. 정말 훌륭하십니다.
고맙습니다.
대기업의 첫 납품 성공, 마침내 성공 가도는 열린 순간이었다.
5평 남짓한 공장에서 출발한 국일은 이제 명실상부한 산업용 가스켓 전문업체로 자리 잡았다. 3,000평 공장에 직원수 76명, 18년간 외길을 달려온 결과 국일 가스켓은 정유 및 석유화학업체는 물론 열교환기기 업체의 대다수를 점유하며 입지를 굳혔다. 국일 가스켓의 품질은 미국 석유협회 또 국제표준화 기구가 인정했고 국내에선 수출 유망 중소기업으로 선정된다. 수출에 주력하면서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등의 대리점을 개설하고 매출도 매년 급상승했는데, 그러나 IMF의 시련은 국일에게도 여지없이 몰아닥쳤다.
큰일입니다. 10년 거래도 필요 없어요. 현금이 아니면 자재를 안 주겠답니다.
그보다도 야단인 건요. 국일이 오늘 내일 부도난다고 밖에서들 난리라는 겁니다. 사장님, 어떡하죠?
바깥 형편이 안 좋을수록요. 내분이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악성 루머 비방하는 소리 있다는 거 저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가스켓 만든 지가 저희가 한두 해입니까? 자그마치 18년이에요. 거기에 비하면 이 시기는 순간입니다. 지금까지 그랬던 것 같이 우리 성실 하나로 견딥시다. 버팁시다. 건너갈 수 있어요.
사장님, 지금 어떻게 버텨가겠지만 요즘같이 매출 떨어지고 수주 떨어지면 우리도 인원 감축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뭐요? 인원 감축이요? 직원 줄이자는 겁니까? 누굴 남기고 누굴 자르겠습니까? 지금 76명 내 피부치 같은 사람입니다. 명심하십시오. 우리 끝까지 한 사람도 빠짐없이 끝까지 나갑니다.
너나 없이 힘든 시기라고 이 사장은 스스로를 다독인다. 18년 동안 오직 가스켓 하나만 알고 그 길을 목숨처럼 지켜왔는데 숱하게 스쳐간 환희와 좌절의 순간들, 우직한 성실 하나로 버텨온 시간들이 그를 다시금 일으켜 세울 것이다. 그는 흔들리지 않는다. 국일, 그 자랑스러운 이름을 위해.
아, 아, 국일의 지난 날을 보고 그리고 이사장의 지난 날을 이렇게 보니까 참 우리 역사, 우리 경제가 자라온 그 과정을 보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네.
정말
네.
견습공원으로 시작을 해가지고 아무것도 모르는 시점에서 출발해서 3년 만에
예. 거기서 또 사장님이셨어요.
23살의 나이에 단돈 300만 원 가지고.
예. 얼마나 또,
근데 뵈니까 견습공원 때도 그럴 거고 지금도 그렇고 아주 우직하신 분 같아.
네. 얼마나 또 사연이 많으셨겠어요. 정말 눈물이 그냥 글썽글썽 하신데.
예.
어떻게 창업을 하시게 됐습니까?
예, 제가 79년, 70년대 말에 그 인문고등학교로 졸업하고 말이죠.
네.
인문고등학교요?
예, 예.
아, 예.
아.
그 가정이 여의치 못해가지고 대학은 진학을 못하고, 막 서울에 이제 상경이 됐습니다.
예.
네.
그 당시에 저희 삼촌으로 권유받아가지고 제가 서울 영등포에 있는 조그만 가스 공장에 이제 첫 발을 디디게 된, 예, 예, 예.
아, 삼촌 해주셨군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예.
아. 거기서 그러면 처음 이 가스켓을 보신 겁니까?
예. 제가 이제 아주 그때 그 인문계 졸업하다 보니까 그 기계적 용어라든지 그 다음에 산업의 어떤 용어 상당히 생소하고 여러 가지 상당히 많이 힘들었습니다.
예, 예.
예.
몇 년 만에 그러면 3년만? 3년 만에 어떤 계기로
네, 한 3년 정도 됐습니다.
예.
결심을 그렇게 하셨어요?
이게 이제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가스켓 이 아이템이 저한테는 아주 뭐 천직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인연이 참 잘 맞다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하나하나가 상당히 재미있고 또 항상 그 부정이 있으면 또 집에 들어와서 또 회사 나서 열심히 연구를 하고 공부를
예. 음, 음,
예.
하다 보니까 뭐 그게 빨리 저한테 기술이 되어버렸고, 그리고 이제 뭐 석유화학 산업의 어떤 메카인 어떤 울산 산업공단이 있으니까 말이죠.
음, 음, 음.
그쪽으로 저희들이 이제 제가 생각할 때, 아, 그쪽이 제가 첫 사업지로 정하면 되겠다 하는 생각에 그 첫발 디디게 됐습니다.
아, 야.
예. 참,
23살이면 참 어떻게 보면 철이 없을 수도 있는 그런 나의 그런 결심을. 근데 저 보니까 첫 납품했을 때 그 기쁨은 대단할 것 같아요, 대기업에.
그래요. 대기업에 이렇게
네.
그때 그런 그 상황이 좋지는 않은 거 아니에요, 분위기가.
처음,
예, 지금 뭐, 그 당시에 너무 기쁜 나머지 막 참 경향도 없었고요.
네.
네.
막 어디 막 납품 그 하게 됐다는 어떤 성취감 그 하나, 그 하나 때는 막 그 여러 일 막 그 아주 기쁜 그 뭐 저 기뻐가지고 상당히 그 흐뭇했는데, 뭐 그게 너무 긴장한 나머지 뭐 다음 아침에 자고 일어나 보니까 입이 뭐 돌아있더라고요.
음. 음, 음. 예?
지금도 입이 엄치는 못하죠.
아하. 예,
<laughs>
얼마나 기쁘셨으면.
얼마나 마음고생해서 오는 걸 거예요.
네.
그래요.
근데 저는 이렇게 지금 화면을 보면서 인상 깊었던 게 그 1500 파이 가스켓, 그 주무시면서 꿈속에서 그거다 해가지고 드디어 생산 라인에 혁신을 가져오기까지
예.
네.
그 획기적인 아이디어라는 게 꿈속에서의 이게 정말 꿈인지 생신지 구분이 안 갈 정도로 그 몰두하면서 오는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예.
그게 참 인상 깊었습니다.
예.
네.
그 당시에는
손으로 이렇게 하신 것 같아요.
예. 그 뭐, 일일이
수작업.
수주에 의해서 작업하다 보니까 수주량이 그렇게 크게 많지 않았거든요. 한 가지 아이템이 뭐 2개, 3개, 4개, 뭐
예.
네.
10개 미만의 어떤 작업이 되는데, 그런 5개 내지는 1개로 발주를 받더라도 1개에 맞는 작업을 하기 위해서 금형이 있어야 되거든요.
금형을, 네.
그 1500의 금형을 하나 만들려고 그러면은
얼마나 큰 거예요? 1500 파이 가스켓이라는 것은?
지름이 얼마나 되는 겁니까, 그럼?
예, 한 1500mm죠. 예, 예.
1500mm, 1m, 1m,
150, 예,
1.5m. 예, 예,
1.5. 예,
150cm.
예, 예.
아.
네.
야, 이만한 거네, 그럼.
그런 걸, 예. 그런 걸 일일이 금형 하나 발주를 내가지고 기계 가공을 해가지고 그걸
아, 예.
금형 떠서.
뭐 끙끙거리면서 그 장착하고, 아까 저 보시다시피 작업하다 보면 후프도 풀리고, 아주 좀 많이 겪었습니다.
네.
예. <laughs> 그러던 중에 이제, 아, 이거 뭐 좋은 방법 없을까?
그랬구나.
네.
그 이제 우리 직원들하고 같이 뭐, 한 새벽 3시까지 그때 흔히 작업을 많이 했습니다.
네.
그 새벽 3시까지 작업하다가 더 이상 이게 작업 진치도 안 되고 해결도 못하고 아주 고민하다 보니까, 야, 이거 안 되겠는데, 이거 큰일 났, 낚이는 임박해졌고 아주 <laughs> 걱정이 태산같았죠.
예.
그래가지고, 아, 집에서 뭐, 잠깐 눈 붙인 사이에 거기 영감이 들어왔던 겁니다.
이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양희연 씨 말씀처럼,
예. 예.
네.
이게 잠인지 생실이 모르는 게 뭐 이러다 보니까 탁
몰두하니까. 한 가지 일에 몰두하면, 네.
예, 아우, 정말 대단하신 분이세요.
떠오르는.
계속 기술 개발하시고, 거기에 또 투자하시고,
네.
예.
예.
근데 뭐 기업을 해서 사실 부동산에 투자하신 분들은 어떻게 해서 처분을 하면 좀 뭐 쉽게 돌릴 수 있는데 오히려 기술이나 이런 데 재투자를 하신 분은 바로 그래서 회사가 어려울 때 그것이 족쇄가 돼버리니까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고요.
예. 그래요.
네.
열심 하나로 지금 이 자리까지 오셨으니까 여러분들의 도움이 있으면은 또 오늘 좋은 일도 있을 것 같고요. <laughs> 여러분들 전화번호 아시죠? 700-0600,
네.
맞습니다. <laughs>
700-0600. 저는 할 줄 아는 게 노래밖에 없으니까 노래로 힘 몰아드리겠습니다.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양희 씨의 노래 듣겠습니다.
예. 자, 양희연 씨의 노래, 저 하늘의 구름 따라.
저 하늘의 구름 따라 흐르는 강물 따라 정처 없이 걷고만 싶구나. 바람을 벗삼아가며 눈앞에 도는 옛 추억 아 그리워라. 소나기 웃는 거리를 나 홀로 외로이 그리운 형제 다정한 옛 친구 그러나 갈 수 없는 신세 홀로 가슴 태우다 흙속으로 묻혀갈 나의 인생아, 묻혀갈 나의 인생아, 묻혀갈 나의 인생아. 깊고 맑고 파란 무언가를 찾아 떠돌이 꿈파리 마냥 친구 하나 찾아와 주질 않는 곳에 별을 보며 울먹이네. 이 거리 저 거리 헤매이다 잠자리는 어느 공원인가. 지팡이 짚고 절로 거려도 어디엔들 이끌리리까. 그리운 부모 형제 다정한 옛 친구 그러나 갈 수 없는 신세.
네.